안녕하세요, 야생기린입니다. 이날은 지난 커뮤니티 게시판에 소개시켜드렸던 엔에스사의 신제품 스파르타 비알로 출조를 나갔습니다.
네, 이제 미끼까지 다 꼈으니까 캐스팅 좀 하고 올게요.
최근에 서프리미티드로 출조를 했을 때 꽝을 친 적이 없어서 아, 오늘같이 파도 좋은 날 감성돔 잡겠구나 라는 마인드셋으로 낚시를 하고 있었는데, 우연히 지금 옆에 계신 구독자분을 만나서 감사 인사를 드리고 구독자분하고 저하고 한 마리씩 거는 상상의 나레이션을 펼쳤습니다. 와, 근데 지금 파도 보이시죠? 이날 파고가 일 점 오 미터 정도 됐었는데 정면으로 캐스팅을 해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봉돌이 안착이 안 되고 계속 우측으로 흐르더라고요. 그래서 아, 오늘 약간 좀 해로운 낚시가 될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혹시 나만 못 잡고 있는 거는 아닌가 해서 조사님한테 혹시 뭐 잡으신 거 있냐 라고 물어보니까 역시나 꽝 치고 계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아, 참 이날 날도 춥고 진짜 해로운 낚시를 했습니다. 아니, 이날 입질이 와서 챔질을 해보면 와, 진짜 오만 바닷속에 있는 수초가 다 걸려 나오더라고요.
네, 보이시죠? 봉돌에 수초 낀 거. 지금 바다 상황이 뒤집어지고 있는 것 같거든요.
네, 서두가 좀 길었네요. 그래서 제가 오늘 준비한 컨텐츠는 바로 스파르타 비알의 리뷰 영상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야생기린입니다. 오늘은 제가 지난 커뮤니티 게시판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엔에스사의 신제품인 스파르타 비알 제품에 대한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스펙은 이공오일공 스펙이고요. 감성돔 전용이라고 써있고 가격은 이십사만 원 정도 하는 걸로 보입니다. 네, 일단 구성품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로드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일단 제가 첫 번째로 기분이 가장 좋았던 게 뭔가 이런 감성돔 전용대 같은 낚싯대를 좀 전문적으로 생산을 하는 움직임이 보여서 일단 개인적으로는 너무 기분이 좋았고, 이 원투 낚싯대 색깔을 보시면은 사진상에서는 약간 보라색기가 있는 걸로 보이기는 했는데 실물을 받아보니까 약간 어두운 파랑색 느낌이 나면서 약간 보라끼도 있고 좀 되게 고급스럽게 잘 만들어진 것 같아요. 지금 조명이 좀 밝혀 있어서 이 색감이 잘 표현될지는 모르겠는데 정확하게 얘기하자면 약간 파란색 빛이 도는 보라색 같은 느낌? 그리고 사진에서 나온 색감보다는 약간 좀, 좀 어두운 느낌으로 볼 수 있고, 로드의 이름이 써 있는 부분에는 뭔가 홀로그램 같은 요런 X자 모양의 요런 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 brim이라는 게 제가 잘 모르는 단어여서 영어 사전에 차-, 찾아보니까 도미류라고 하는 단어더라고요. 그래서 감성돔 전용대답게 이름을 스파르타, 스파르타 비알로 진 것 같고, 재밌는 거는 지금 스펙이 이공오일공이에요. 근데 원투낚시 같은 경우에는 보통 봉돌을 삼십 호 기준으로 많이 캐스팅을 하잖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무거운 것보다 가벼운 채비를 좋아해서 보통은 이십오 호 봉돌을 달고 낚시를 하는데, 국내 낚싯대에서는 잘 없는 이공오일공 스펙으로 출시했다는 게 일단은 굉장히 재밌었고, 페이퍼 스펙상으로는 이 이십이라는 숫자는 실질적으로 봉돌이 한 이십오 호까지는 견딘다라는 의미라고 하더라고요. 스파르타 비알에 대해서 초리대부터 바트대까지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일단 먼저 가이드 캡 부분입니다. 가이드 캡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엔에스사에서 출시했던 뭐 스파르타 서프나 서프 리미티드나 이런 제품하고 큰 차이는 없는 것 같고, 아무래도 이제 선, 선경이 좀 얇다 보니까 조금 작아진 것 같은 느낌이 들기는 하네요. 네, 그리고 이 외에 구성품으로는 제가 좋아하는 니트 소재의 케이스가 들어가 있습니다. 네, 보통 다른 조구사 같은 경우에는 니트 소재의 케이스를 제공하지 않고 그냥 일반 헝거 케이스를 제공하는 경우가 많은데, 저는 <laughs> 유독 이 엔에스사에서 이런 니트 재질로 케이스를 제공해 준다는 게 상당히 마음에 들더라고요. 일단은 초리대부터 좀 봐볼게요. 스파르타 비알 같은 경우엔 초리대 선경이 일 점 구오 밀리미터예요. 그래서 기존의 엔에스에서 출시했던 서프 전용 때보다는 상당히 얇은 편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네, 그리고 이번 신제품의 재밌는 부분이 오일공이면은 사실 원투 낚싯대 치고 짧은 낚싯대는 아니거든요. 근데 가이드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다섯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원래 일반적으로 이 엔에스에서 만드는 서프 전용대를 보면은 가이드가 다섯 개짜리는 없었던 것 같고 여섯 개나 일곱 개 정도 했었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다섯 개 정도입니다. 이 가이드 개수가 작으면은 어떤 게 좋냐면, 아무래도 캐스팅을 할 때 가이드에 걸리는 라인 부하가 낮아지니까 먼 거리를 공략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또 재밌는 거는 이 마지막 가이드 부분이 굉장히 큰 왕가이드로 됐습니다. 이 왕가이드로 제작한 이유를 제가 감히 추정해 보자면 가이드 수를 기존과는 다르게 다섯 개로 줄였고, 이 가섯, 다섯 개로 줄인 이유가 조금 더 먼 비거리를 위해서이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하면서 이 라인이 가이드에 걸리는 부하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왕가이드를 넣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리고 또 재밌는 거는 이 마지막 가이드 부분이 원래는 일반적으로 이 절 끝에 이런 플라스틱 형태로 끼거든요. 근데 지금 이 스파르타 비알 같은 경우에는 제가 제작은 잘 모르기는 하지만 에폭시를 발라서 마감을 한 것 같아요.
일단 다른 낚싯대랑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네, 이 제품이 최근에 엔에스사에서 출시한 서프 리미티드라는 제품인데 이 마지막 가이드를 보면은 이렇게 생겼어요. 플라스틱 비슷한 소재로 돼 있는 거를 마지막 절 위에 꼈어요. 이번에 나온 신제품인 스파르타 비알을 보면은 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확실히 다르게 생겼죠. 일단은 가이드도 후지 가이드, 경사 가이드를 채택을 해서 캐스팅을 세게 했을 때 라인이 가이드에 묶이는 현상을 최소화하려고 이런 경사 가이드를 채택한 걸로 보이고, 일단 이 마감 차이에 따라서 어떤 게 다르냐면 제가 출조하면서 느꼈던 점은 가끔 이런 끝에 플라스틱 소재 비슷한 걸로 마감이 되어 있는 이런 낚싯대들은 사용하다 보면은 이 플라스틱 소재가 움직이거나 빠지는 경우가 있어요. 하지만 이런 에폭시 같은 소재로 발라서 고정을 시켜 놓으면 아무래도 빠질 확률이 거의 없겠죠. 그러니까 아무래도 내구성 측면에서 이런 플라스틱 소재의 가이드보다는 에폭시를 발라놓은 게 조금 더 내구성이 좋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감성돔 같은 경우에는 워낙에 민감한 어종이다 보니까 그 입질을 잘 간파하기 위해서 선경을 엔에스사에서 출시하는 다른 낚싯대들보다 얇게 얇게 만든 거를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한번 최근에 출시한 서프 리미티드라는 비슷한 스펙과 선경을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할게요. 네, 지금 밑에 있는 초릿대가 서프 리미티드 초릿대고요. 위에 있는 게 이번에 새로 나온 스파르타 비알이라는 초릿대인데 육안으로 봐서는 큰 차이는 없는 것 같기는 한데 페이퍼 스펙상으로 스파르타 비알 같은 경우에는 선경이 일 점 구오 밀리미터고 이 밑에 있는 서프 리미티드 같은 경우에는 이 점 오 밀리미터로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이 초릿대를 만져보면은, 어, 이 초릿대 휨새가 어, 확실히 조금 더 예민하고 훨씬 부드러운 걸로 느껴지거든요. 네, 육안으로 봤을 때 초릿대의 굵기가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은데 이 초릿대를 이렇게 구부려 보면, 어, 확실히 이 새로 나온 신제품 스파르타 비알이라는 낚싯대가 초릿대가 훨씬 부드러, 부드러운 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제가 방금 보여드린 서프 리미티드라는 제품하고 비교를 해봤을 때 확실히 조금 더 얇은 것 같고 무게도 훨씬 가벼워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이 가이드 부분도 아무래도 이 가이드가 유동식 가이드다 보니까는 이렇게 고정장치가 있어야지 낚시를 할 때 가이드가 돌아가지 않고 잘 고정이 되거든요. 근데 제가 엔에스 제품을 많이 사용을 해보니까 상당히 괜찮다는 거를 제가 낚시를 하면서 확인을 했고요. 네, 그리고 릴 시트 부분입니다. 릴 시트 같은 경우에는 판 시트가 아니라 스크류 방식의 시트를 사용을 했는데 한번 릴을 체결해 볼게요.
네, 지금 릴을 체결하고 있는데 이 스크류 방식이 부드럽게 매끄럽게 어디 걸림없이 잘 돌아가고, 특이한 점은 다 체결이 된 것 같은데도 계속 끝까지 돌아간다. 이 이유는 즉슨 이 릴 시트 간의 유격을 최소한 줄일 수 있어서 릴 시트의 유격이 어, 정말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상당히 견착이 잘 돼 있다 라는 거를 느낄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또 하나 재밌던 점은 이 기존의 엔에스사에서 출시했던 원투대 같은 경우에는 이 손잡이 부분이 약간 이렇게 볼록한 형태로 만든 경우가 많았거든요. 근데 이게 손을 잡았을 때는 굉장히 편한데 어, 샌드 폴이나 이런 거를 사용을 할 때는 되게 큰 구경의 샌드 폴을 사용을 해야 돼요. 그래서 제가 기존에 사용하는 샌드 폴 구경에는 맞지 않아서 샌드 폴을 새로 구입해서 조금 더 큰 구경의 샌드 폴을 사용을 했어야 되는데 이 손잡이 부분도 바뀐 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일단 오늘 새롭게 엔에스사에서 출시한 스파르타 비알이라는 낚싯대를 간단하게 리뷰를 해봤는데 전반적인 느낌은 되게 얄쌍하게, 그리고 색감도 잘 뽑은 것 같고 가이드도 이런 원투대에서는 잘 보기 힘든 이런 가이드를 사용을 하고 있고, 엔에스사에서는 보기 드물게 가이드 다섯 개를 사용을 해서 낚싯대를 만들었다 라는 게 느껴지고요.
야, 이것도 안 던질 수가 없는 파도여서. 제가 사용하는 스파르타 비알이 이공오일공이고 페이퍼 스펙상으로는 이십오 호 봉돌까지 가능하다고 하지만 아, 과연 이십오 호 봉돌이 괜찮을까? 라는 걱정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첫 캐스팅 때는 약간 소녀 캐스팅을 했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두 번째 캐스팅 때는 풀 캐스팅을 한번 해봤습니다. 이 낚싯대의 소재가 삼십 톤, 삼십오 톤의 중탄성 카본을 메인으로 사용하고 초리 부분은 저탄성 카본을 사용했는데 캐스팅을 여러 번 해보니까 낚싯대의 밸런스나 감도가 상당히 좋더라고요. 보이시죠? 보통 초리가 얇은 낚싯대들은 캐스팅 임팩트 후에 초리가 심하게 낭창거려서 캐스팅 시 심리적으로 불안하기 마련인데 이 스파르타 비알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초리가 얇은데도 불구하고 낚싯대의 탄성과 복원력이 좋아서 낭창거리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텐션을 잡았을 때 이 초리대의 액션을 보면 허리는 잘 서 있고 초리대부터 삼 번 가이드까지만 약간 왼쪽으로 휘어져서 예민한 어신도 파악이 잘 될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지금 낚싯대 보시면은 삼 번 가이드까지만 딱 휘고 나머지는 허리 힘이 되게 세서 초리만 약간 부드러운 낚싯대로 확인이 되네요.
다음으로 챔질 때 액션 한번 봐볼까요?
네, 역시나 허리는 잘 받쳐주고 초릿대부터 삼 번 가이드까지만 휘어지는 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스파르타 비알의 총평, 어, 제가 서프피싱을 하면서 사용해봤던 낚싯대 중에서 가장 가성비 좋고 해변에서 낚시하기에 최적화된 낚싯대라는 생각이 들고, 스파르타 비알은 일반 원투대가 아니라 이소 원투대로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 해 떴다, 해 떴다.
이 낚싯대의 디자인, 밸런스, 탄성, 감도, 캐스팅 밸런스, 무게, 초릿대의 움직임 등 어느 하나 마음에 안 드는 게 없었어요. 아, 고기를 못 건 게 마음에 안 들었네요. <laughs> 사람마다 체형과 취향이 달라서 낚싯대를 적극 추천하는 게 좀 조심스럽기는 하지만 전 앞으로 해변에서 이 낚싯대만 쓸 것 같아요. 아, 이날 진짜 이대로 꽝 치고 집에 가는 게 너무 억울해서 인근 방파제에 왔고요. 방파제에서 감생이 대신에 이걸 잡습니다.
<laughs> 망상어, 씨. 가꽁치. <laughs> 아, 이거라도 건져야 돼. <laughs> 야, 이거 파도가 장난 아니에요, 진짜.
So casually keep diving into concrete. So bittersweet.